안녕하세요. 케라네일 전속 모델 박은혜입니다. 저도 손톱에 관심이 참 많은데요. 어, 이렇게 여성들 손톱을 위한 케라네일 모델이 돼서 정말 기쁩니다. 어, 많은 여성분들이 손톱 때문에 고민하고 계실 텐데요. 이렇게 제가 케라네일 모델이 됐으니까 앞으로 여러분들께 정말 좋은 정보 많이 알려드리겠습니다. 하던 드라마가 이제 끝나서 조금 시간의 여유가 있어요. 그래서 집에서 뭐 아이들도 더 많이 봐주고 있고, 그리고 또 뭐 여러 가지 뭐 스킨케어나 또 네일 케어, 그리고 건강 관리도 하고 있습니다. 저도 뭐 어릴 때는 손톱에 잘 신경을 안 쓰던 시절이 있었는데 정말 갈라지고 깨지고 막 그렇잖아요. 그러면 정말 어디 가서 막 손톱 보여주기도 민망하고 그런데 방송 일을 하면서 더 손톱 관리를 열심히 하게 됐거든요. 어, 진짜 관리를 해, 할 때랑 안 할 때랑 너무나도 다른 것 같아요. 저는 특히나 손이 약간 컴플렉스가 있어서 손이 안 예뻐서 관리를 특히 꼼꼼히 하는데요. 그냥 깨끗한 손톱만 봐도 참 손이 예뻐 보이지 않나요? 그래서 손톱 건강 그리고 이 영양을 주는 거에 특히나 집중해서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손에 좀 자신감이 없어서 네일 케어에 조금 더 신경을 쓰는 편입니다. 근데 제가 역할상 막 화려한 역할을 별로 해보지 않아서 네일에다가 막 뭐 그림을 그린다거나 네일 아트나 뭐, 뭐 화려한 뭐 색깔을 바른다거나 하는 일이 없거든요. 그래서 제가 할 수 있는 건 정말 깨끗한 손톱을 유지하는 방법뿐이 없습니다. 그래서 어 그냥 손, 어, 네일샵에 가도 네일 케어만 하는 정도인데, 예전에 어, 어떤 홍콩 행사를 갔는데 제가 그 전날 네일 케어샵에 가서 네일 케어를 하면서 영양제를 발랐어요. 손톱 영양제를 발랐는데 어, 행사 당일이 됐는데 갑자기 손톱이 까매진 거예요. 그래서 너무너무 당황했는데 알고 보니까 영양제가 조금 며칠 지나면 이렇게 까맣게 변색이 되는 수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겁이 나서 영양제를 못 바르고 있어요. 근데 어느 날 어, 바르는 영양제가 아니라 먹는 영양제가 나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부터 먹기 시작한 영양제로 제가 건강한 손톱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또 특히 요즘에는 뭐 젤네일 많이 하잖아요. 근데 저도 네일샵에 가서 뭐 페디큐어를 할 때 젤을 많이 사용하고, 또 며칠 전에도 네일샵에 가서 관리를 받을 때 옆에 계신 손님이 손톱에서 젤네일을 제거하는 걸 봤는데 손톱이 너무 얇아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특히 요즘에 유행인 젤네일에도 손톱 건강을 해치는 그런 요소가 너무 많아서 먹는 영양제는 정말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케라네일이 정말 감사합니다. <laughs> 직장 일을 하던 뭐 가정주부시든 아니면 뭐 나이가 많던 적던 여자들에게 그 손톱은 정말 자신감인 것 같습니다. 손톱 하나만 깨끗해도 어디 가서 악수도 쉽게 할 수 있고 손 딱 내놓고 있기에도 너무 뿌듯하거든요. 어, 여러분 근데 저도, 저도 그렇고 아마 뭐 아이를 키우시는 분, 또 직장생활 하시는 분 다 비슷한 생각을 하실 거예요. 시간 잡아서 네일샵에 가서 케어를 받고 또 영양제를 계속 바르고 하는 것보다는 어, 케라틴 성분도 있어서 정말 좋은 이 케라네일을 드시면 정말 손톱 건강하게 지킬 수 있거든요. 손톱 건강은 여러분들 자신감입니다. 어, 여러분 케라네일과 함께 자신감 찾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깨지는 손톱, 줄이 가는 손톱, 변색된 손톱.
손톱의 구성 성분인 케라틴이 손톱을 건강하게. 먹는 손톱 영양제 케라네일. 현대약품.